이잠보TV 까꿍. 죽어지지. 그래. 도전해보시지 뭐. 왠지 실패할 것 같은데. 아, 역시나. 어, 당연히 이거지.
하나 남았어.
감사합니다. 개꿀. 개꿀. 이제 입장하려고 하는데요. 오늘 제주 에스케이랑 하는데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전북이 사십 몇 점으로 앞서가고 있단 말이에요. 우리는 삼십 몇 점이고.
댓글을 달아주세요. 다음엔 어떤
아, 생각 나왔다.
나는 지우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. 지금 지우는 땀 뻘뻘 났어요. 자, 인사. 야! 야! 엎어라 뒤집어라. 엎어라 뒤집어라. 위. 아! 오케이. 야, 실격! 아니. 너 골. <laughs> 자, 이잠보티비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모두 안녕!